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오전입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이 퇴장하고 저쪽 우리 기억의 피안 속으로 물러가니 이제 임은정 부장검사가 또 무대에 등장했습니다. 추미애 법무장관, 지난해 윤석열 검찰총장과 일 년 동안 치고받으면서 그야말로 뭐 칼춤 추듯이, 미친 사람 칼춤 추듯이 한 일 년 동안 칼춤, 생칼춤을 추고 사실상 불명예 퇴진을 했죠. 자, 그런 가운데 지금 문재인 친문 검사가 세 사람 있습니다. 그게 흔히 해서 임서진이라는 사람입니다. 아, 사람이 세 사람이군요. 임은정 부장검사, 서지현 검사, 또 진혜원 검사, 이 여성 세 명의 세 명의 여성 검사 중에 이제 가장 우리 세간의 주목을 받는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임은정 부장검사입니다. 근데 어제 박범계, 박범계 법무장관 검찰 인사, 차장 및 부장급 검찰 인사를 하면서 아무래도 이번에 신현수 민정수석이 나흘 동안 나는 박범계하고 더 이상 일 못하겠다라고 사표를 던지고 그야말로 농성 스트라이크를 하는 그 통에 좀 움찔한 탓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동안 핵심적 사안들, 뭐 월성원전이라던가 등등등 그 문재인 대통령을 옥죄고 있는 그 삼 대 사건, 삼 대 사건의 수사팀은 그대로 존치시키는 어떻게 보면 열여덟 명 소폭의 인사했습니다만은 핵심은 뭐였냐니까 임은정 부장검사, 임은정 부장검사는 지금 대검찰청 감찰정책연구관으로 지난해 구월부터 일하고 있습니다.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인 임은정 부장검사에게 서울중앙지검 검사 겸임 발령을 냈습니다. 자, 그러자 임은정 부장검사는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이제 든든하다, 등산화를 신은 듯이 든든하다, 이제 한 칼, 한 춤 추어보겠다 하는 뭐 그런 취지의 글을 올렸고, 마침 어제 국회에서 있었던 법사위원회에서 박범계 장관은 야당 의원들의 아니 대검 어, 연구관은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인 임은정 검사를 서울중앙지검 검사로 겸임 발령내서 아주 이례적, 그건 처음 있는 케이스, 가장 이례적인 이와 같이 감찰권과 수사권을 동시에 주는 이와 같은 일을 왜 무슨 이유로 했는가라고 질문하자 박범계 장관, 임은정 검사가 그와 같은 것을 요구했기 때문에 그렇게 인사 발령을 내었다.
야당 법사위원들이 입을 쩍 벌리고 그 다음부터 아무 말을 못했어요. 하도 기가 막히니까. 사실 뭐 임은정 검사는 뭐 지금 뭐 일종의 반골 검사죠. 보수 정권에 대해서 끊임없이 또 검찰 내부 계속 뭐 고소 고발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던 그 임은정 검사 지난해 구월에 추미애 법무장관의 아주 특별한 배려에 따라서 대검찰청 감찰정책연구관이라는 있지도 아니한 자리를 만들어서 위인설관이라 그러죠. 그래서 임은정을 위해서 추미애 법무장관은 대검찰청 내에 감찰정책연구관이라는 자리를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한동수 대검 감찰부장하고 손발을 맞추어서 이른바 검찰 내부를 난도질하라 라는 뭐 묵시적인 내지는 명시적인 오다를 때렸겠죠. 그런데 이제 어제 수사권을 쥐게 된 임은정 씨는 사실 지난해 구월에 대검 감찰정책연구원으로 오자마자 계속 수사권을 달라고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계속 집요하게 요구했습니다. 무슨 수사권을 달라고 그랬을까요? 또 대검에 임은정 씨가 감찰정책연구관으로 발령을 받게 된 이유가 뭘까요? 간단합니다. 지금 좌파들은 대법원에서 이 년 징역 만기 출소한, 잉역 징역 살고 만기 출소한 한명숙 전 총리, 이 사람에게 자, 이 사람, 이, 이 한명숙을 갖다 다시 부활시키기 위해서 그 당시에 수사검사들이 이천십, 이천십 년, 이천십일 년 극경의 수사검사들이 흔한 이야기로 뭐 그 증인, 증인을 갖다가 어, 거짓 증인하게 만들었다라는 프레임을 짠 겁니다. 프레임을 짜고 마침 지난해 오월에, 지난해 오월에 또 보니까 뭐 한만호 씨인가 또 뭐 한명숙에게 돈을 주었다는 그 사람의 뭐 옥중 뭐 비망록이라는 게 또 튀어나왔어요. 뭐 거기 보니까 뭐 검사가 그와 같이 흔한 얘기로 허위 증언을 갖다 요구했다라고 얘기했는데, 지난해 거기에 대해서 내부적으로 조사한 결과 근거 없는 이야기다 결론 난 것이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한명숙 씨는 그 당시에 한만호가 주었다 안 주었다 거짓 증언했다 증언하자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당시 대법원에서 누가 봐도 그 당시에 두 건으로 걸려 있었는데요. 한명숙 씨의 여동생이 그 한만호 씨인가한테 로부터인가 돈 뭐 이억인가를 받은, 그것도 수표로 받아서 딱 떨어져서 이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그래서 대법원에서 유죄 판결이 났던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좌파들이 의리 하나는 죽여줘요. 한명숙에게 그래도 평생 징역 이 년을 살았다는 그들에게 그것도 그냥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자기들 이야기하는 뭐 데모하다가 또 이른바 저, 어, 뭐, 뭐, 조, 뭐, 뭐, 뭐 민주화 투쟁하다가 감옥 가면은 그래도 뭐 자랑스럽게 여기지만 뇌물 뭐 팔억인가 구억인가 받아서 감옥 이 년 갔다 온 것이 뭔 훈장이겠습니까? 그러니 한명숙에게 씌워진 그 불명예를 갖다 벗겨주기 위해서 이 좌파 운동권 그룹들은 집요하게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좌파 운동권 그 그룹들은요, 일종의 조폭같이 움직입니다. 자기들끼리 철저하게 의리지킵니다. 거기에 보니까 막 임은정이라고 그야말로 선불마직 멧돼지 마냥 이리저리 펄펄 날뛰는 그러니 슬그머니 임은정에게 지난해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이라는 자리를 만들어주니까 이 임은정이라는 사람은 그 당시 한만호 씨, 한명숙 씨를 갖다 수사했던 수사검사를 갖다가 감찰하겠다고 나선 겁니다. 그리고 감찰을 해봐야 나오는 게 없으니까 이제 수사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윤석열 검찰총장에게 집요하게 수사권을 달라고 그랬는데 윤석열 총장이 하도 기가 막히니까 다 묵살해버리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번에 박범계가 임은정에게 아주 이례적으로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이라는 감찰권도 주고 플러스 서울중앙지검 검사 겸임발령 내서 수사권도 주고 그래서 한번 시원하게 칼춤을 추어서 우리의 큰 누님인 한명숙 전 총리님을 갖다가 부활시켜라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묘한 게 하나 있어요. 이게 뭐 자신들의 주, 자신들의 주장대로 예를 들어 검사가 어쩌고 저쩌고 해갖고 그 증인들이 나와서 허위 증언을 했다 가정하십시다. 이건 물증이 나와서 감옥 간 겁니다. 유죄받은 겁니다. 한명숙은. 어쨌든 그때 그 공소시효가 이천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이랍니다. 마지막 그 증언한 게. 그래서 그 공소시효가 십 년이라서 이번 삼월 이십이일, 그러니까 네 달 월요일, 네 달 삼월 이십일 월요일이면 시효가 완성됩니다. 그러니 삼월 이십이일 전까지 임은정 씨는 자기가 지난해 구월 대검 감찰정책연구관으로서 그 다음에 그 당시 수사검사를 갖다가 감찰했던 그 내용을 갖고 이제 또 여기에 수사권을 갖고 이제, 이제 강제, 이제 강제 수사에 들어가겠다. 그야말로 시원한 뭐 칼춤을 출 가능성이 다분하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 왜냐니까 이게 또 묘한 게 이 지난해 그 보면 추미애 씨가 십일월 이십사일 윤석열 검찰총장을 갖다가 직무 배제하면서 그때 몇 가지 항목을 들지 않았습니까? 여섯 가지 항목이던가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니까 윤석열 검찰총장이 한명숙 전 국무총리 사건에 대한 감찰 및 수사를 방해했다 하는 그런 죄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니까 바로 감찰과 수사를 방해했다는 것이 임은정이가, 임은정 씨가 이천십일 년 한명숙을 갖다가 수사, 수사했던 그 수사검사를 감찰하고 또 그걸 갖다 직접 강제 수사하겠다고 그야말로 윤석열 검찰총장을 졸랐을 때 윤석열 검찰총장이 그와 같은 되지도 않는 이야기 하지 마라 라고 얘기했던 부분을 갖다가 윤석열 검찰총장의 징계 사유로 삼았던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좌파들, 이 운동권 그룹 내에서는 좋다, 이번 기회에 자 임은정 너 세상 천지물정 모르고 그저 그저 흔한 얘기로 뭐 저 너 관종이라고 그러죠. 관심. 관심 끄는 일이라면 칼, 어떠한 칼춤 추는 것도 마다하지 않지. 좋아. 우리가 그러면 너에게 감찰권과 왼손에는 감찰권, 오른손에는 수사권을 줄 테니까 삼월 이십이일 전까지 시원하게 칼춤을 추어서 우리의 큰 누님 한명숙 누님의 그 원통한 사연을, 그 원한을 좀 풀어주기 바래 라고 아마 묵시적인 그와 같은 어떤 언지를 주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과연 가능할까요? 자, 삼월 이십이일이면요. 사칠 보궐선거 불과 한 보름, 보름 앞두고, 보름 앞두고 과연 삼월 이십이일 날 임은정 대검 감찰정책연구관 겸 서울중앙지검, 그러니까 대검에서는 대검찰총장의 어떻게 보면 지휘선상에 있고 서울중앙지검에 가서는 이성윤 중앙지검장의 지휘선상에서 수사권을 가진 임은정 씨가 예를 들어서 한명숙 사건을 갖다가 다시 툴툴 털어서, 자, 한명숙 사건을 갖다 한명숙 누님이 이렇게 이렇게 억울하게 감옥 이 년 살았는데 그 원인이 바로 이, 이 검사란 녀석이, 이 검사란 녀석이 어, 그 당시에 보니까 뭐 증인을 윽박지르고 어, 증인에게 어, 이리저리 해서 뭐 심지어는 증인에게 가서 저 법정에서 어떠 어떻게 진술하라고 훈련까지 시켰어. 그래서 이놈을 내가 뭐 불구속이나마 기소할 거야 라고 한명숙 사건을 다시 전면에 드러냈다고 치십시다. 사칠 보궐선거에 도움이 될까요? 도움이 안 될까요? 백 퍼센트 도움이 안 됩니다. 그런데 과연 그러면 이들은 그렇게 할까요? 말까요? 합니다. 합니다. 왜냐하니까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은 문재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번에 박범계, 박범계 법무장관의 문재인 대통령 패싱, 그 패싱이라는 거 아마 뭐 전화나 뭐 구두상으로 어떤 형태로든지 했겠죠. 그러나 통상적인 절차인 신현수 민정수석을 통해서 결재를 갖다가 받지 않은 것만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박범계 씨가 법제사법위원회에 나와서 그 수많은 야당 의원의 질문에 청와대에서 발표한 거 외에는 더 이상 얘기할 수 없다라고 발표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니까 대한민국 대통령이 문재인이 아니라는 것이 이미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 임기 일 년 남겨놓은 이른바 뒷방 늙은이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현재 권력은 누가 쥐고 있을까요? 오십육 인의 볼셰비키, 아니 오십육 인의 운동권이 쥐고 있습니다. 그 오십육 인의 운동권이라는 것은 옛날 부엉이 모임이라고 있습니다. 부엉이 모임. 노무현 전 대통령이 부엉이 바위에서 뛰어내리지 않았습니까? 그 부엉이 모임을 모태로 해서 지금 민주당 내 한 백, 한 칠십 몇 명 의원 중에서 쉰여섯 명이 똘똘똘 뭉쳐서 만든 것이 민주주의 사 점 영 연구원입니다. 그 민주주의 사 점 영 그 멤버는 바로 박범계도, 황희도, 그다음에 정태호도, 지금 윤호중이도 다 운동권이야, 그거 뭐냐. 전해철이, 지금 행안부장 전해철이도 다 이 민주주의 사 점 영 연구원 멤버입니다. 이들은 지금 문재인 대통령, 지금 뭐 그 사람이 망신을 하느냐 마느냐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자기 말 그대로 네 번째 김대중, 노무현 그리고 문재인에 이어서 그 다음에 자기 쉰여섯 명 누군가, 누군가가 만들어낸 누군가가 대통령이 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재명을 계속 깎아내리고 이재명을 갖다가 계속 윽박지르고 있는 가운데 이제는 대통령 이번에 신현수 민정수석이 발칵 뒤집어졌듯이 대통령도 패싱한 가운데 밀어붙입니다. 최근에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 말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대표적인 게 검찰 인사, 또, 또 있죠. 또 있습니다. 바로 저 뭐 사 차 추경, 그것도 처음에 저쪽 기재부 말 듣고 아이고 저 재정의 범위 내에서 하라 그랬다가 불과 보름 만에 두텁고 넓고 두텁게 당의 손을 들어주고 심지어는 당의 요구에 따라서 자 이번에 저 코로나가 좀 저 마무리될 무렵 되면은 국민 위로금 지급하겠다. 으쌰으쌰하게. 뭐 자기 돈입니까? 자, 이와 같이 지금 대한민국은 바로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 아니라 쉰여섯 명의 이 집단들, 이제 옛날 중국 공산당, 또 중국 공산당의 전신인 구소련에서 이제 민주적 집중제라 그럽니다. 이른바 자기들끼리 뭐 열 명이 됐던 스무 명이 됐던, 근데 그것이 이제, 이제 정치국인데, 그들의 지혜가 그들이 민주적으로 집중해서 이른바 당 중앙의 이름으로 모든 것을 지도한다는 거죠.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들은 네오 마오이스트입니다. 옛날 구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부터 천구백삼십오 년까지 중국의 당 중공이죠. 중국 공산당의, 어, 당수는 리리삼, 이입삼이라는 사람이었지만 실제 그 당을 갖다 당권을 장악하고 심지어는 저 그 당시 장시, 장시, 장시성에 그 당시 이제 일종의 혁명정부를 세워서 주석을 맡고 있던 마오쩌둥을 갖다가 아웃시키고 당을 갖다 좌지우지했던 것은 이른바 이십팔 인의 볼셰비키라는 사람들입니다. 뭐냐니까 이십팔 인의 볼셰비키는 천구백이십 년대 중반에 모스크바에 가서 중산대학에서 공부했던 이른바 소련 유학파입니다. 이 사람 스물여덟 명들이 그야말로 흔한 얘기로 철옹성같이 얽혀갖고 이 스물여덟 명이 당을 쥐락펴락했던 겁니다. 당수였던 이입삼도 꽝이고 저, 저쪽 마오쩌둥도 꽝이고 스물여덟 명이 자기들 멋대로 끌어나간 겁니다. 마치 지금 이 스물여덟 명의 볼셰비키가 모스크바 유학파이듯이, 모스크바의 중산대학이라고 했어요. 수, 순원이 만든 거기 유학파이듯이 지금 운동권 출신의 그 쉰여섯 명의 네오 볼셰비키들, 네오 마오이스트들, 이들이 당을 쥐락펴락하면서 이제 자신들이 가장 존경에 맞지 않는 한명숙 큰 누님의 어떻게 복권, 명예회복을 위해서 자, 임은정 부장검사에게 칼춤을 추어라. 그리고 칼춤을 추도록 쌍칼을 갖다가 준 것은 박범계 법무장관이고, 박범계 법무장관은 바로 그 쉰여섯 명의, 쉰여섯 명의 네오 볼셰비키, 바로 민주주의 사 점 영 연구원 멤버다. 자, 과연 이와 같이 그들은 문재인 대통령의 리더십 관심 없습니다. 문재인이 이미 이제 이미 흘러간 물이고 흘러간 물입니다. 그런 가운데 자신들이 어쨌든 남은 일 년 동안이라도 새로운 자기들의 역사를 갖다가 왜곡해서 만들겠다는 그 집요함에 혀를 두를 뿐입니다.